전라 노출 여배우 나온 한국 청불 영화. 영화 히든 페이스 개봉 이틀 만에 일 위 대박. 배우 박지현과 송승헌의 베드신으로 화제를 모은 영화 히든 페이스가 이 일 연속 한국 영화 박스 오피스 일 위를 기록했다. 누리꾼들은 야한 영화인 줄로만 알았는데 연출, 연기력 완벽한 영화, 스릴러 영화로만 봐도 수작. 기대 이상으로 재밌었다. 여운이 남는 인상 깊은 영화였다 등 호평이 이어졌다. 특히 히든 페이스에서는 박지현의 노출이 예고되어 있어 더욱 눈길을 끌었다. 박지현은 노출에 대해 노출이 의상이라고 하면 의상일 수 있다. 미주의 캐릭터로서 그 씬에서 노출 연기를 하는데 제겐 노출이 중점이 되진 않았다 라고 밝혔다. 영화 히든 페이스는 실종된 약혼녀 수연의 행방을 쫓던 성진은 수연의 후배 미주에게 강한 끌림을 느끼고 사라진 줄 알았던 수연이 밀실에 갇혀 숨겨진 민낯을 지켜보는 밀실 스릴러이다. 청소년 관람 불가 등급임에도 개봉일 좌석 판매율 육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하며 인기를 끌고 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.